안녕하세요 여러분, 늙은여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바로 개발자로 준비할 때 국비 지원을 경험하면 도움이 될까? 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개발자 준비 중이신 분들 또는 아이티 업계로의 전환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국비지원 프로그램이 무엇인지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국비지원 프로그램은 정부에서 실업자나 직장인을 대상으로 제공하는 교육지원 제도로 대부분의 비용을 정부에서 부담해주기 때문에 저렴하게 또는 무료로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비지원의 프로그램에서의 장점은 첫 번째로 비용 절감입니다. 학원이나 대학에서 개발자 과정을 수강하려면 꽤 많은 돈이 필요하지만 국비지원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거의 무료로 또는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체계적인 커리큘럼입니다. 국비지원 프로그램은 정부에서 인증한 교육기관에서 제공하므로 체계적이고 검증된 커리큘럼을 제공합니다. 이는 독학이나 비인증 교육기관에서 배울 때보다 신뢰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개발자를 준비하는 수강생들끼리의 네트워킹이 만들어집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동안 다양한 사람들과 네트워킹을 할 수 있습니다. 동료 수강생들, 강사, 멘토 등과의 인맥을 통해 취업 정보나 개발 관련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취업 지원입니다. 많은 국비지원 프로그램에서는 수료 후 취업 지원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채용 정보 제공까지 다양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에는 장단점이 있듯이 국비지원 프로그램에도 단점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로 높은 경쟁률입니다. 인기 있는 프로그램일수록 경쟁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원하는 교육을 받기 위해서는 빠른 신청과 준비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제한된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제공되는 교육 과정이 한정되어 있어 자신이 원하는 모든 기술이나 언어를 배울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세 번째로는 시간 투자입니다. 일정 기간 동안 정해진 시간에 교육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시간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직장을 다니면서 병행하기에는 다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저도 국비지원 개발자 과정 육 개월을 수강해본 사람으로서 세 가지 정도 국비지원 프로그램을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을 덧붙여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본인의 목표와 일치하는지 체크해보세요. 남들 다 하길래 나도 해볼까? 라는 심리보다는 어떤 분야의 개발자가 되고 싶은지 명확히 하고 그에 맞는 프로그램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리서치가 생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교육기관의 신뢰성을 체크합니다. 국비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교육기관의 평판과 신뢰성을 확인하세요. 이전 수강생들의 후기나 취업률 등을 참고하면 좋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커리큘럼 내용을 검토합니다. 배우고자 하는 기술이나 언어가 커리큘럼에 포함되어 있는지, 그리고 실습 위주의 수업인지 이론 중심의 수업인지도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국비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개발자로 준비하는 것이 어떤 점에서 도움이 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국비지원 프로그램은 비용 면에서 큰 이점이 있고 체계적인 교육과 네트워킹 기회도 제공합니다. 물론 제한된 선택지와 시간 투자 등의 단점도 있지만 본인의 목표와 상황에 맞는 프로그램을 잘 선택한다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국비지원 프로그램을 경험해 보셨다면 댓글로 경험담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늙은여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